아닌 것 같아요.
발음이 안 돼. 지금 마우스피스 꼈, 마우스피스 꼈어요, 완전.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공 장장이고. 이제 발음이 진짜 안 돼. 경찰 청탈. 경찰 청탈. 진짜 안 돼.
안 돼! 이게 검사의 합의죠. 빨리 빼고 싶어요.
진짜 캐치하다, 근데.
난 빼고 싶어. 발음 안 되고. 근데 곽연지보다 괜찮아요. 곽연지보다 완전 훨씬 훨씬 좋아요.
연지 그거 발음 못해요. 연지야, 너 발음 뭐 못하더라?
고소
공포증 발음을 못해요.
공포증이라는 거를 되게 빨리 말하면 할 수 없어요. 이렇게 느리게 하면 잘 되거든요.
말해봐봐.
공포증. 근데 이제 약간 환공포증, 고소공포증 이렇게 돼요.
공포증.
이 사람도
이거 저거 끼고 있어서.
이 사람도 안 되네.
근데 천천히 하면 할 수 있어요. 공포증.
고소공포증.
공포증. 또는 세게 말하면 돼요. 세게 말하면 공포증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정확히 발음할 수 있어요. <laughs> 정확히 발음할 수 있어요. 공포증 이렇게.
귀여워.
頑張ります。